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비엔에스테크가 고용우수기업에 선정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을 취재하기 위해 비엔에스테크에 방문한 기자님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길동 기자, 고용우수기업의 선정 기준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김길동 기자입니다. 고용우수기업 선정 기준으로는 일자리 창출, 고용 확대, 근로환경 개선 기여도가 우수한 기업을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증하는 과정입니다. 비엔에스테크에 근무 중인 배민지 씨를 만나보았는데요. 이번에 회사가 고용우수기업으로 선정된 데에 감회가 새로우시다고요?
안녕하세요. 조달사업부 배민지입니다. 이번 고용우수기업 선정으로 사회적 책임과 지역사회 국가 발전에 기여하였음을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증한 기업이 되었다는 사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비엔에스테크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근무환경 개선과 회사와 청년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고 더 나은 일터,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BNS 사내 뉴스 BNE 기자였습니다.